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활기찬 인사 정말 고마워요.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벌써 기분이 좋아져요.
정말 그렇네요. 지금 당장 우리 친구들과 함께 춤추고 노래하고 싶어지는걸요.
네, 정말로요. <laughs> 그럼 우리 모두 다 함께 키티와 춤추고 노래해볼까요?
좋아요. 자, 그럼 우리 신나게 즐겨보자고요.
네, 여러분도 산리오 캐릭터즈와 함께 신나게 춤을 춰봐요. <laughs> 그럼 시작해볼까요? 노래하고 싶어지고 춤추고 싶어지고 그리고
좋은 친구가 되어요.
다정다정해져요 다정해요. 미소 미소 지어요 미소 져요. 이끌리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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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친구 되어요 나. 다정다정해져요 다정해요. 미소 미소 지어요 미소 져요. 이끌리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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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친구 되어요 나.
I E N D 오늘은 다 같이 말들 좋은 친구 되어요. Hello 키티, 안녕하세요. 키티는 모두의 인기쟁이. 심술보 욕심쟁이 화를 내어도 다정한 키티와 함께라면 이끌리듯 다정다정해지네.
다정다정해져요 다정해요. 미소 미소 지어요 미소 져요. 이끌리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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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친구 되어요 나.
바이바이 키티, 내일 만나요. 키티는 우리 모두의 보물. 울고 겁쟁이 외로운 친구도 귀여운 키티와 함께라면 누구보다 멋지게 웃어 보여요.
다정다정해져요 다정해요. 미소 미소 지어요 미소 져요. 이끌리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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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친구 되어요 나.
I E N D 오늘은 다 같이 스마일 댄스 춤춰보세요.
모두가 함께 이끌리듯 스마일 사이좋게 지내보아요. 좋은 친구들 아요.
우와, 정말 대단해요. 다들 정말 잘했어요. 다 함께 노래하고 춤추고 오늘은 여러분이 주인공이에요. <laughs>
응, 키티 말이 맞아. 우리 모두가 주인공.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엄마도 아빠도 할머니, 할아버지도 모두가 주인공이에요.
맞아요. 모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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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 <laughs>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모두가 주인공인 노래로 더더욱 신나게 놀아볼까요? 준비됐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먼저 구호부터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먼저 헬로키티 시나몬이라고 하면 우리 여러분들이 따라서 헬로키티 시나몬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할 수 있겠나요? 네! 좋아요. 같이 따라해 볼게요. 준비 시작! 헬로키티 시나몬 네! 헬로키티 시나몬. <laughs> 진짜 잘하는데요? 그럼 우리 두 번째 구호도 한번 배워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구호 역시 우리부터 폼폼푸린 쿠로미 하면 우리 친구들이 따라서 폼폼푸린 쿠로미 해주시면 돼요. 할 수 있겠나요? 좋습니다. 준비 시작! 폼폼푸린 쿠로미 네! <laughs> 바로 그거예요. 자, 그럼 이번엔 헬로키티부터 쿠로미까지 쭉 연결해서 한꺼번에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어요? 좋습니다. 준비 시작! 헬로키티 시나몬 네! 헬로키티 시나몬. 좋아요. 폼폼푸린 쿠로미 네! 맞아요, 여러분들. 이따가 노래가 나오면 지금처럼 힘차게 잘 따라해 줄 수 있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신나는 춤을 배워볼 건데요. 자, 먼저 우리 얼굴 앞으로 오른손을 쭉 뻗어서 L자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네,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이 L자를 머리 위로 네 번 찔러줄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좋습니다. 그 다음 왼쪽 손도 똑같이 L자를 만들어서 얼굴 앞에 멋진 X자를 이렇게 세 번 번갈아 가면서 만들어줄게요. 자, 준비 시작! X자, X자, X자. 좋습니다. 그 다음 양손을 어깨에 올렸다가 앞으로 슝 뻗어주세요. 우와, 너무 잘하는데요. 자, 그럼 우리 L자 손을 얼굴 위로 네 번 찌르는 것부터 어깨 슝까지 쭉 이어서 같이 해볼게요. 준비됐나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손 다 준비해볼까요? 손 준비해볼까요? 좋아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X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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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슝! <laughs> 여러분, 바로 그거예요. 그럼 우리 후반부 동작도 배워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우리 아까 어깨 슝 한 상태에서 박수 두 번 짝짝, 오른쪽으로 짝짝. 좋아요. 펼치고 펼치고 콩콩콩 하고 뛰어줄게요. 우리 앉아있는 친구들은 그 자리에서 콩콩콩 하고 신나게 흔들어주세요. 알겠나요? 좋습니다. 그럼 우리 어깨 슝 다 같이 해볼까요? 네, 여기서부터 시작할게요. 준비 시작! 박수 두 번 짝짝, 오른쪽으로 짝짝, 펼치고 펼치고 콩콩콩. <laughs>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들. 이따가 노래가 나오면 지금처럼 멋진 모습 많이 보여줄 수 있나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노래 중간에 우리 산리오 캐릭터즈가 친구들의 이름을 물어보러 갈 거예요. 그때 우리 친구들은 자신의 이름을 큰 소리로 저희에게 알려주세요. 알겠나요? 알겠나요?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음 곡과 함께 더더욱 신나게 놀아보자고요. 우리 산리오 캐릭터즈 준비됐나요? <laughs> 우리 친구들은 준비됐어요? 네! 좋습니다. 그럼 주인공 여러분들 잘 부탁드립니다. 음악 큐!
여러분 함께 삼삼칠 박수 시작! 그럼 따라 불러볼까요? 헬로키티 시나몬 네 헬로키티 시나몬 펌펌푸린 쿠로미. 네. 펌펌푸린 쿠로미. 그리고 여기는 어디? 모두가 주인공. 안녕 안녕 자꾸 설레 두근두근 너무 기뻐요. 여러분들 목소리 많이 들려주세요. 친구 이름이 뭐예요? 귀엽다. 친구 이름도 알려주세요. 멋지다. 멋진 이름에 멋진 미소로 하트와 사랑을 뿅뿅뿅뿅. 좋아요. 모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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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이죠. 손뼉을 또 한 번 더욱더욱 사이좋게 엄마도 아빠도 할아버지 할머니도 주인공이죠. 언제까지 변치 않고 계속 계속 방글방글 웃어요. 한 번 더. 헬로키티 시나몬. 네. 헬로키티 시나몬. 펌펌푸린 쿠로미. 네. 펌펌푸린 쿠로미. 그리고 여기는 어디? 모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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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인공이죠. 손뼉을 또 한 번 더욱더욱 사이좋게 엄마도 아빠도 할아버지 할머니도 주인공이죠. 언제까지 변치 않고 계속 계속 방글방글 웃어요. 삼삼칠 박수. 모두가 주인공. 우와, 여러분 정말 완벽해요. 여러분 모두가 반짝반짝 빛나는 정말 멋진 주인공이었어요. <laughs>
네, 키티 말대로 예쁜 미소를 가진 우리 모두가 이 공연의 주인공이었네요.
하지만 즐거운 시간은 역시 순식간에 지나가네요. 벌써 다음 곡이 마지막 곡이 되었어요.
그래, 키티야, 물론 너무 아쉽긴 하지만 우리 엄청 행복했으니까 마지막까지 더더욱 신나게 놀아보자. 마지막 곡은 삼바! 맞아요, 삼바예요. 우리 지금 이 분위기 그대로 삼바 리듬에 맞춰서 신나게 놀 준비 되셨나요? 네! 준비됐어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먼저 신나는 춤부터 같이 배워볼게요. 자, 그럼 우리 앞으로 손을 쭉 뻗어볼까요? 어, 저기 뒤에 안 따라하는 친구가 있는 것 같은데 손을 쭉 뻗어볼까요? 좋습니다. 자, 양손을 머리 위로 여덟 번. 네, 좋아요. 바로 그렇게 올려줄게요. 자, 같이 따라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그 다음 이 손을 그대로 내려서 흔들흔들을 다섯 번 해줄 거예요. 우리 같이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그 다음 자기가 가장 멋있다고 생각하는 포즈와 함께 삼바의 구호인 자네이로라고 외쳐주면 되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해볼까요? 할 수 있겠어요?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양손을 먼저 준비해 주시고요. 네, 이 상태로 자네이로까지 같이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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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자네이로! <laughs> 여러분 진짜 잘하는데요. 우리 그럼 두 번째 동작들도 배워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동작은 우리 자네이로 라고 한 상태에서 두근두근을 같이 해줄 건데요. 두근두근은 이렇게 새가 파닥파닥 날갯짓을 하듯이, 어, 네 맞아요. 그렇게 양쪽으로 여덟 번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할 수 있겠나요? 할 수 있겠나요? 네! 좋아요. 그럼 우리 같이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뭘까요? 어, 맞아요. 바로 오른쪽 먼저 박수 두 번 짝짝, 왼쪽으로 짝짝. 그 다음 손을 쫙 펼친 상태에서 반짝반짝 하고 흔들어주세요. 아, 너무 잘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우리 두근두근부터 반짝반짝까지 쭉 연결해서 같이 해볼 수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자, 두근두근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두 번 반짝반짝. <laughs> 여러분 진짜 최고인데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너무 잘하니까 우리 처음에 손 이렇게 올리는 것부터 반짝반짝까지 쭉 연결해서 할 수 있겠어요? 할 수 있나요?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양손 준비해 주시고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내려. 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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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박수 두 번 흔들어주세요. <laughs> 와, 여러분 진짜 잘하는데요. 이따가 노래가 나오면 지금처럼 멋진 모습 많이 보여주세요. 알겠죠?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 삼바에서 라라라라 라는 부분이 나오면 우리 친구들이 신나게 후후 하고 구호를 외쳐주시면 되는데요. 우리 한번 연습해볼까요? 할 수 있어요? 좋습니다. 자, 시작! 라라라라 라라라라. 오, 다들 배가 고픈가 봐. 목소리가 자꾸 안 나오네. 우리 조금만 더 힘내서 시작! 라라라라 라라라라. 우와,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따가 노래가 나오면 지금처럼 후후 하고 신나게 구호 외쳐주실 거죠? 좋습니다. 자, 그럼 이 분위기 그대로 마지막까지 더더욱 신나게 놀아보자고요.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됐나요? 좋습니다. 그럼 다 함께 시작!
산리오 대 자네이로.
구름 전복 없는 하늘 벗어든 셔츠 내가 그리던 꿈이 바로 여기에 있어. 괜찮을 거야. 할 수 있어요. 저 실패도 성공도 없는 거야. 순수하게 즐긴다면 오케이.
Dancing, singing, 기분 최고.
힘겹게도 춤을 추면서 산리오의 자네이로 당신의 미소는 빛나고 있어요. 수줍음을 벗고 나가자. 불타오르고 땀 흘리면서 산리오의 자네이로 마치 지구의 반대편까지도 들릴 것 같아.
예! <laughs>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즐거웠어요. 여러분도 즐거웠나요?
즐거웠던 만큼 소리 질러주세요.
<laughs> 여러분, 집에 돌아가서도 주인공처럼 예쁜 미소를 잊지 말아요.
오늘 저희가 함께했던 이 즐거운 공연을 멋진 사진과 영상으로 남긴다면 더욱 행복하게 오래 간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반짝반짝 빛나는 미소로 온 세상 사람들이 모두 사이좋게 지낼 수 있기를. One world, making smile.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의 멋진 사진과 영상을 남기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바로바로 포토타임입니다. 자, 지금부터 저희 산리오 캐릭터즈가 여러분들을 만나러 오른쪽, 왼쪽, 가운데로 찾아갈 거예요. 그럼 우리 여러분들은 그 자리에서 저희의 예쁘고 깜찍한 모습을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알겠나요? 좋습니다. 자, 우리 산리오 캐릭터즈 준비됐나요? 좋아요. 그럼 우리 오른쪽 친구들부터 만나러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 저기에 아주 예쁜 노란 모자를 쓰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요. 우리 저쪽을 향해서 사랑해 한번 보여줄까요? 하나, 둘, 셋, 사랑해. 좋습니다. 어, 그럼 저쪽에 뭐 하얀색 카메라를 들고 있는 친구가 있어요. 저쪽을 보고 사랑해 뽀뽀 발사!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왼쪽을 향해 가볼까요? 아, 저기 키티 머리띠랑 키티 인형을 들고 있는 친구가 있어. 우리 저쪽을 향해서 어떤 포즈를 보여주면 좋을까? 어? 쿠로미? 어? 아, 그럼 이번엔 키티가 하고 싶은 포즈 먼저 이렇게 뿌뿌뿌 포즈 한번 해보자. 자, 준비 시작! 좋아. 그럼 우리 이번엔 쿠로미 같이 해볼까? 좋아. 친구들도 같이 따라해주세요. 준비 시작! 쿠로미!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정말 오래 기다린 가운데 친구들 안녕하세요. 와, 우리 가운데 또 키티 머리띠를 쓴 예쁜 공주님이 앉아있는데요. 자, 우리 이 친구를 향해서 사랑의 하트 하나, 둘, 셋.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마지막은 어떤 포즈를 하고 싶으신가요? 귀여운 고양이귀 포즈 할 수 있나요? 그럼 우리 각자 귀를 가리키면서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여러분, 멋진 사진과 영상 많이 찍으셨나요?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어, 키티, 키티는 어땠어?
<laughs> 여러분이랑 같이 노래하고 춤추고 와, 정말 즐거웠어요.
저희도 오늘 정말 즐거웠습니다. 우리 다음번에 꼭 다시 만나요. 마지막은 크게 손을 흔들며 바이바이!
바이바이.